안녕하세요. 실로암교회 정대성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잠언 4장입니다. 4장은 듣는 사람을 아들이라 말하면서 3장에 이어서 아비가 아들에게 들려주는 교훈의 형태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4장은 지혜와 명철을 얻으라고 말을 하며 이 말을 마음에 두고 버리지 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강하게 지혜를 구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혜가 제일이기 때문입니다. 지혜를 얻고 지혜를 버리지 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너를 보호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관, 영화로운 면류관을 주어 또 너를 높이고 영화롭게 만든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르친 지혜를 따라 행하고 훈계를 굳게 잡으라고 말을 합니다. 악인의 길과 의인의 길을 비교하면서 마음을 지켜 입에서 구부러진 말을 버리고 좌우로 흔들리지 않고 악에서 떠나갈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제4장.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지혜를 구하는 이유는 지혜가 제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였습니다. 솔로몬은 큰 업적을 이루며 많은 영광을 받았고 영화로운 자리에 앉았습니다. 사람들은 솔로몬과 같이 영화로운 자리에 앉기 위하여 큰 면류관을 얻기 위하여 솔로몬처럼 지혜를 찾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자리를 찾기 위하여 지혜를 찾습니다. 그래서 돌아가는 길을 지혜로 여기지 않고 사악하고 어두운 길이라도 빛나는 영광만을 바라보며 그 길이 지혜의 길이라고 착각하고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혜가 제일인 이유는 가야 하는 길을 곤고하지 않게 하고 달려갈 때 실족하지 않게 합니다. 그래서 사악한 길로 들어서지 않게 하고 그 길을 돌아가게 하는 것이 지혜의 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찾는 지혜는 사악한 길이라도 돌아가지 않는 것을 지혜의 길로 찾을 때가 있습니다. 이는 지혜의 모습과 정반대의 모습입니다. 사람들은 좌나 우로나 흔들려도 그것이 지혜로운 길이라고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지혜의 목적이 아닙니다. 지혜의 목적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는 우리 발을 악에서 떠나 하나님께 인도하고 우리 입술에서 구부러진 말을 버리게 하는 것입니다. 지혜가 주는 열매와 결과만 보지 말고 지혜가 우리를 이끄는 목적과 그 과정을 보시기 바랍니다. 높은 자리와 영광을 위해서 가짜 지혜에 빠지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지혜가 주는 결과만 생각하지 마시고 지혜가 인도하는 길을 바라보시며 진정한 지혜의 길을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함께 암송하실 말씀은 잠언 1장 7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다 함께 이 구절을 암송하시며 수시로 묵상하시겠습니다.